안녕하세요. 요리하고 피아노 치고 그 요리를 먹방하는 유엠푸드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감자샐러드 철판콘치즈입니다. 가벼운 요리이므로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안주는 간식이나 술안주 두 가지 경우에 매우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 시간입니다. 양파, 감자, 오이, 햄, 후추, 소금, 설탕, 우유, 마요네즈 이렇게 재료는 준비됐습니다. 철판콘치즈는 콘캔, 깡통 하나, 마요네즈, 설탕 이 세 가지로 요리를 할 생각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레시피죠. 그 다음에 철판하고 볼하고 감자를 벗겨주시고 오이도 벗겨주세요. 감자는 익을 정도로 잘라주시고요. 오이는 4등분해서 잘게 썰어주세요. 끓는 물에 감자를 삶아주세요. 이제 양파는 채로 잘게 썰어주세요. 다져주시고 햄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파 다진 것 위에 마요네즈를 버무려서 섞어줍니다. 매운맛이 없어지죠. 요리 시작 전에 미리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이제 철판 콘치즈를 해보겠습니다. 치즈가 빠졌네요. 치즈를 가져올게요. 모짜렐라 치즈를 준비했고요. 캔을 따고 옥수수를 체에 받쳐서 찬물로 깨끗이 헹궈줄 생각입니다. 깨끗이 씻어졌죠? 자, 준비된 옥수수는 볼에 넣고 설탕을 부어주고 그 다음에 마요네즈를 부어줍니다. 버무릴 정도만 부어주시면 됩니다. 빡빡하면은 우유 좀 부어서 부드럽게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섞어보니 우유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우유는 치워주시고요.
잘 섞어주세요. 설탕이나 마요네즈가 덩어리지면은 맛이 골고루 나지 않기 때문에 잘 섞어주면 됩니다. 먹어서 맛을 보고니 괜찮네요. 이제 철판 위에 골고루 펴줍니다. 네, 담아서 골고루 펴주시면 됩니다. 네, 쫙 펴주세요. 쫙 펴졌으면 이제 치즈를 준비하셔야죠. 네, 어느 정도 됐으니 치즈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치즈를 옥수수 위에 뿌려줍니다. 가운데 정도 뿌려주면 괜찮습니다. 가장자리까지 치즈를 올려주면은 모양이 안 이쁘기 때문에 가운데 올려주시는 게 맞습니다. 가운데 길쭉하게. 감자가 익었네요. 익은 감자에 이제 마요네즈를 살짝 뿌려줍니다. 어차피 양파에 마요네즈 뿌린 게 있기 때문에 많이 안 뿌리셔도 됩니다. 자, 소금을 넣어주시고요. 소금을 짜지 않게 적당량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후추 약간. 네, 마요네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짝 퍽퍽하지 않을 정도로 일단 잘 섞이게 이렇게 주걱으로 누르면서 섞어줍니다. 위에 양파 마요네즈를 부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조금 섞어줍니다. 이렇게 눌러주세요. 툭툭툭. 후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후추를 살짝만 더 치겠습니다. 네, 딱 맞을 것 같네요. 그리고 양쪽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한쪽은 소금간만 하고 한쪽은 설탕 시럽을 넣을 예정입니다. 약간 단맛 있는 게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설탕 시럽 2스푼을 넣어봤습니다. 양쪽에 한쪽은 설탕 시럽이 들어간 거, 한쪽은 그냥 소금만 있는 거. 그리고 나머지 햄과 오이도 절반씩 넣어서 섞어줍니다. 그러면은 감자 샐러드는 완성입니다.
요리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먹어볼 시간이네요. 철판콘치즈, 감자샐러드, 간식, 술안주로 잘 어울릴 것 같죠? 자, 이 먹을 때 또 BGM에 빠질 수 없죠. 제가 매주 금요일 새로운 곡 스케치를 한 곡을 올리거든요. 그 올린 곡 갖고 한 주 동안 올릴 영상에 쓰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에 해물볶음 우동에서 쓰였던 BGM을 깔고 다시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으러 갈까요? 가시죠.